원장님들께서 굉장히 힘든 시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바로 늘봄 학교입니다. 네.
그동안 우리 부모님들이 고민하셨던 그 돌봄에 대한 이슈를 저출산을 해결하고자 하는 방안으로요. 학교에서 돌봄을 맡아주겠다. 그래서 늘 봄처럼 따뜻한 학교를 만들겠다.
네.
늘봄학교가 작년에 이어서 시범 운영을 통해서요. 올해는 점점 확대가 되고요. 일, 이 학년까지 앞으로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그리고 예전에는요.
네.
이렇게 늘봄, 뭐, 돌봄 음, 교실이라든지 신청을 하려면 신청에 대한 이슈들이 있었는데 다 수용한다는 점이 달라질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무료 시간도 점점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원장님들 첫째 시간이 보통 한 시에 학원을 시작을 하는데 앞으로는 세 시, 네 시가 시작할 수 있는, 그래서 학원과 학교에서 늘봄과 차별화, 분명히 우리 아이들이 학원에 와야 할 이유를 좀 만들어 주셔야 될 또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디지털 문해력. 또 이 부분도 또 필요하다고 저는 여기에서 또 책에서 봤었거든요.
네.
디지털 문해력이란 표현을.
네. 디지털 문해력에 대해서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정말 필요한데, 문해력에 대해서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네, 그, 네. 그쵸.
literacy에 대해서 지금 많이 회자가 되고 있죠.
네.
근데 영상 세대이기 때문에 점점 안 읽고 있잖아요. 그런데 앞으로 디지털까지 들어온다면 이 부분을 어떻게 소화할지 이런 부분에서 관심을 좀 가져주셨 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사실 디지털 문해력을 좀 강조하고 싶었던 이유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들어오기 때문에 언젠가는, 지금은 우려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언젠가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들어와야 되겠지만, 그러면 그 과정에서 우리가 준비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쵸. 네.
근데 지금은 작년에 한참 유행했죠. 딥페이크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잖아요.
네, 네.
이럴 때 우리 아이들의 텍스트뿐만이 아니라 유튜브나 온라인에서 어떤 것을 보고 이것을 우리 아이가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서도 일정 정도의 관심과 교육이 필요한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디지털 문해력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부분은 앞으로 점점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쵸. 다섯 번째 키워드. 저는 이 키워드로 이제 원장님들께서 굉장히 힘든 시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바로 늘봄 학교입니다. 자, 늘봄 학교는 무슨 뜻일까요? 네, 무슨 뜻이죠? 네.
네, 늘 봄처럼 따뜻한 학교의 줄임말인데요. 그동안 우리 부모님들이 고민하셨던 그 돌봄에 대한 이슈를 저출산을 해결하고자 하는 방안으로요.
네.
학교에서 돌봄을 맡아주겠다. 그래서 늘 봄처럼 따뜻한 학교를 만들겠다.
네.
그 아이들의 그 돌봄에 대한 이슈를 학교에서 어느 정도 채워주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늘봄학교가 작년에 이어서 시범 운영을 통해서요. 올해는 점점 확대가 되고요. 일, 이 학년까지 앞으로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그리고 예전에는요.
네.
이렇게 늘봄, 뭐, 돌봄 음, 교실이라든지 신청을 하려면 신청에 대한 이슈들이 있었는데 다 수용한다는 점이 달라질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무료 시간도 점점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원장님들 첫째 시간이 보통 한 시에 학원을 시작을 하는데 앞으로는 세 시, 네 시가 시작할 수 있는, 그래서 학원과 학교에서 늘봄과 차별화, 분명히 우리 아이들이 학원에 와야 할 이유를 좀 만들어 주셔야 될 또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왜냐면 워킹맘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민됐던 부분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돌봄에 대한 이슈를.
네.
그런데 그거를 학교에서 맡아주겠다는 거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부모님들뿐만이 아니라 원장님들도 생각하셔야 될 포인트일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교육 트렌드는 많이 변화하는 거 오늘 참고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신, 궁금한 거.
네네.
네.
네네, 물어봐 주세요.
많은 일타 강사님을 뵀잖아요.
예, 많이 만났죠. 정말 많이 만났죠.
네, 그리고, 네.
다 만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일타 강사님들이 요즘 방송에도 많이 나오시고 유튜브 채널도 개인적으로 많이 하시고 점점 더 많이 대중화되시고 연령이나 이런 것도 확대를 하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네. 제가 그래서 이 책에도 사교육의 흐름, 변화, 앞으로의 달라질 뭐 키워드로 일타 강사의 대중화라는 키워드를 하나의 챕터로 넣었거든요.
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일타 강사 하면 예전에는 수험생 위주로만 뭐 알았던 그런 롤모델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방송을 통해서는 유튜브를 통해서도 더 대중화되고 있는 추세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예전에 수험생들 위주의 그 일타 강사가 점점 점점 많은 사람들한테 일타 강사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전보다 지금 수험생 인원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음, 마케팅 측면에서 교육기업의 변화로서 좀 짚어드린다면 예전에 있었던 그 일타 강사 수험생 위주의 이 변화가 점점 내려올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네.
왜냐하면 초등 부모님들이 중고등 이상의 고민을 하고 계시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쵸.
그렇다 보니까 중고등 때에 누가 이- 이슈고 어떤 부분에서 변화 있는지 이거를 예전보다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기 때문에 고등에서의 이 수험생들의 롤모델인 일타 강사들이 점점 내려와서 지금은 초등생도 알고요.
네네. 네. 네, 맞아요.
유치원생도 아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타 강사들의 그런 음, 영향력이 초등 이하로까지도 내려가지 않을까.
네네.
그리고 실제로 어떤 분은요, 초등 대상으로 커리큘럼도 오픈을 했죠. 예.
아, 일타 강사님이 초등 커리큘럼, 네, 오픈하는 시대가, 네.
네, 오픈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은 점점 더 많은 분들이 그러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만나뵌 일타 강사님 중에 누가 말씀을 가장 잘 하시는가요?
네네.
<laughs> 네.
아, 가장 잘 말씀을 하신 분들 정말 말씀을 더, 너무너무 잘하시거든요.
네.
근데 공통점이 있었어요.
네.
다 노력으로 잘하신다더라고요.
아, 노력형. 네.
타고난 부분도 있지만요. 어떤 분은 예를 들면 조정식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두 배속으로 얘기하기 위해서 매일 랩처럼 연습을 한대요.
네. 네.
왜냐면요. 아이들이요. 일 배속으로 하면 느리다고 안 본대요.
저도 점점 빨라지고 있는데 <laughs> 랩하는 것 같죠?
<laughs> 네.
근데 점점 더 그렇게 이 배속의 귀가 익숙해져야지 아이들이 스킵하지 않고 할 정도로 연습을 해야지 아이들한테 더 어필이 되는 이 정도로 일타 강사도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러네요.
그리고 이지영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 오프라인 강의, 온라인 강의 둘 다 하시지만 오프라인 강연할 때 이렇게 교탁이 있고 아이들 있잖아요.
네. 네.
보폭을 몇 번째로 했었을 때 카메라에 더 잡히는지 이런 것까지 연습한다고 합니다.
<gasps> 보폭까지.
보폭까지요. 예.
네.
그리고 에피소드 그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정말 저는 일타 강사님이 정말, 정말 원장님들도 아시잖아요. 대단하시다.
음, 음.
어, 범접, 어, 네, 근접하기 어렵다.
범접하기 어려, 예.
범접하기 어렵다. 나는, 네.
근데 그게 어느 순간에 된 게 아니라 쌓여서 됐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쵸. 그렇죠.
네네.
정말 목소리 톤까지 노력을 많이 하시면 원장님들께서도 언제든지 성공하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럼요. 예, 예.
항상 또 골목학원에 함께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어, 그 일타 강사도 저는 흥망성쇠, 교육계의 흥망성쇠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럼 십 년 전에 인기 있었던 학원이나 선생님들, 지금이랑 많이 트렌드가 다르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오래 살아남는 선생님, 어제 만났던 뭐 김기훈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을 보면 계속 업데이트를 하십니다.
네.
업데이트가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 교육계가 굉장히 많이 바뀌잖아요.
그렇죠.
입시 트렌드를 업데이트를 하지 않으면 언젠가 도태되는 분들 굉장히 많이 만났기 때문에 꼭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고요. 원장님들께서도 입시 트렌드, 교육 트렌드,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트렌드까지 반영을 한 교육을 하셔야 되고요. 오늘 좋은 정보를 알려주신 방종임 대표님과 제가 드디어 네, 현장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네, 오늘 해주신 말씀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겠지만 누구보다도 많은 교육 전문가와 현장에 계신 어머님들을 직접 만나고 궁금증들을 다 들어보셨잖아요.
음.
그 이야기들을 원장님께 해드릴 귀한 시간입니다.
네.
네, 어떤 내용 또 준비하셨어요?
아, 그동안 현장에서 보고 배우고 느꼈던 인사이트들은 모두 당연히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삼월 신학기를 앞두고 학부모님들이 질문할 거, 상담 때 말씀드릴 거 이런 부분을 제가 추려서요. 우리 원장님들 꼭 아셨으면 좋겠다는 내용으로 제가 추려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원장님들 꼭 아셨으면 좋을 만한 그런 자료까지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드린 공교육의 변화하는 과정들 피피티를 직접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도 이십오 년 불안의 교육시장 어떻게 대비할지 원장님들께서 신학기 원생 모으는 방법 그리고 올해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이고요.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장의 가장 큰 이벤트 있습니다.
음.
현장 질문 그리고 준비된 선물 원장님들께 아낌없이 드릴 거고요.
아, 네.
함께 하시는 것만으로도 많은 긍정의 에너지를 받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더보기 보시면은요. 예약 링크 있습니다. 그쪽으로 예약해 주시고요. 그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